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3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2 11월 34번. 야생 생존 시간에 따른 동물종의 수명 결정 메커니즘. 대부분의 들쥐는 자연 상태에서 잡아먹히거나 혹은 죽습니다. 그들의 수명인 2년이라는 기간이 끝나기 전에 그들은 죽습니다. 외부 요인 때문에, 예를 들어 질병, 굶주림 혹은 포식자들처럼, 그리고 내부 요인 때문은 아닙니다. 노화와 같은. 야생 쥐는 대부분 수명 2년을 채우기 전에 질병, 굶주림, 포식자 등 외부 요인으로 죽는다. 동물의 수명은 노화보다는 야생에서 생존 가능한 평균 시간에 따라 결정된다. 박쥐는 비행을 통해 위험을 피하고 먹이를 찾는 능력이 뛰어나 오래 살 수 있다. 생존력이 높은 박쥐는 유전적 변화를 통해 긴 수명으로 진화해왔다. 동물의 평균 수명은 야생에서 생존할 수 있는 기간에 맞추어 자연 선택으로 최적화된다. 야생 쥐는 대부분 수명 2년을 채우기 전에 질병, 굶주림, 포식자 등 외부 요인으로 죽는다. 동물의 수명은 노화보다는 야생에서 생존 가능한 평균 시간에 따라 결정된다. 박쥐는 비행을 통해 위험을 피하고 먹이를 찾는 능력이 뛰어나 오래 살 수 있다. 생존력이 높은 박쥐는 유전적 변화를 통해 긴 수명으로 진화해왔다.